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네, 여러분 오늘 일요일 두 시 공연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
어, 그리고 스페셜 커튼콜까지 진행하셨는데
네.
어우, sweet하라.
뭉쳤어요. 좀 발라드릴까요?
괜찮아, 괜찮아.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자, 저희 오늘 만두 타임 때 제가 어, 저희 이 둘에게는 미리 말씀드리 어, 말하지 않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그 사이에 만두 만두 할 때 어, 만두 만두 말고 구호를 외쳐주시면 저희가 그 구호에 맞게 멋있는 포즈, 멋있는 표정으로 여러분들 사진에 담길 준비를 하겠습니다. 어디 가세요?
그 만두 만두인데요?
예, 그러니까 만두 만두를 이제 해주실 거예요, 객석에서.
아.
연습 한번 해볼까요? 시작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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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, 뒤에도 만두 만두. 감사합니다.
네. 네, 멋있는, 멋있는 표정을 이제 하면 되는 건가요? 멋있는 포즈?
어, 멋있는.
아.
근데 셋이 좀 붙어 있어야 돼. 셋이 잘 나와야 되잖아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시겠어요?
네네.
또 반짝반짝은 또 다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기다려보세요. 아이 참.
아, 형, 형 혼자 너무 멋있.
진짜 어? 잠깐만.
예, 예, 예. 아, 바뀌었나? 잠깐만. 아, 이거 저 주세요. 이거예요.
형, 저는 너무 안 멋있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안 멋있는.
아니, 색깔 고려를 되게 해주신 것 같은데요?
저희 멋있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one, two, one, two, three,
만두 콜롬비아 딤섬
No Italian ravioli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.
보이세요?
네네네.
아, 이 선글라스를 활용한 멋있는 five, six, seven, eight.
Uno, dos, tres, cuatro, 라스베가스 Italian boy, very very pretty dear. 자, 한 번 더. 자, one, two, three, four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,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 Wow.
자, 준비되셨습니까?
네. 예. 자, one, two, three, four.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o io.
Sunny boy.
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아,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.
Sunny boy,
나의 형제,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아, 이거 너무 안 보인다.
올리세요. 머리 위로 저처럼.
아, 저는 세상이 노랗게 보여가지고.
올리세요. 자, 준비되셨어요? 아, 안 떨어져요. 아니.
이거 낚시꾼 아저씨들이 많이 하시는
아, 예. 좋아요.
일단 나가서 보자.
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형은 진짜 꾼이다. 형은 진짜 꾼이야. 형 진짜 배우다.
야, 내가 지금 백 회가 넘었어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으면 정말 좋아, 좋겠고 어, 또 이제 어, 저녁 공연 보시는 분 그리고 혹은 귀가하시는 분, 밖에 비가 안 오겠죠 지금은?
어, 네, 오늘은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비가 안 오면은 또 여러분 나가셨을 때 해가 쨍쨍했으면 좋겠네요.
네.
여러분 오늘 저희도 너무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.